자, 2025 HLD 개인전 정규대회입니다. 네, 오늘은 저랩이 아니라 고랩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결승 크다님하고 퀸님이고요. 일부러 항상 이렇게 스크린을 가려서 진행하는 이유는 상대방이 어떤 캐릭터로 왔는지 가리기 위해서고요. 자, 크다님 이제 아줌마님이고, 오늘 또 외계인 킹, 저희가 한국 사람들인데 저희 타이완 친구 계속 와서 요즘 우승하고 있어가지고 외계인이라고 부릅니다. 자, 킹처럼 오케이 풀어주셨고요. 자, 홀 어디지? 아, 여기 있구나. 자, 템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저번에 이겼다고 또 이번에 불사조 빌드로 왔네요. 일단 템부터 확인하고, 2패 11 9강타, 하지만 스탯이 빵빵하다. 26 스탯에 12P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증 모나크. 원래 크다님 1 아마의 스탯 빵빵한 거 쓰셨는데 요번에 바꾸신 것 같아요. 그쵸? 네, 2아마 스킬의 그 빈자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채워주고 싶으셨나요? 아무튼 스탯이 30P 붙었네요. 와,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28P 그러니까 거의 지금 39.3인가요? 네. 게다가 사실 라흡도 아예 무호흡은 아니라서 조금의 영향은 있습니다. 네. 하이로드. 그 다음에 스탯 빵빵한 전투링, 레이븐, 베르둥고, 아콘 있네. 그리고 어뢰가 높은 풀스 발록입니다. 여기도 라흡이 있네요. 그러니까 크다님이 은근히 이런 좋은 매물들, 야무진 매물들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선혈기수. 자, 좋습니다. 정석 빌드인 것 같아요. 근데 퀸은 로로를 분명히 가져왔을 텐데 오늘은 불사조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불사조가 상대적으로, 뭐야? 에이, 설마. 자, 크센이 아니라 이거 극증이면 제가 진짜 인정할게요. 네, 일단 보겠습니다. 지증을 하나 박은 지증 베르, 그쵸? 불사를 위해서. 근데 기본적으로 45 스탯? 이 친구 이거 어디서 자꾸 이런 거를 가져올까요? 예, 빌린 걸까요? 갖고 있는 걸까요? 의문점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으뜸, 그쵸? 15, 그 다음 65증됨, 121 어뢰.
그 화염 뭐라 그러죠? Absorb가? 흡수, 화염 흡수 이거가 21 아닌가요? 21인가? 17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2400 숫자는 깔끔하네요. 근데 으뜸은 아니고요. 숫자 맞추기 위해서 저렇게 한 것 같아요. 레이븐, 하이로드, 선혈기수, 오거장 불사 빌드, 279 극증 맞네요. 예, 예. 잼마를 예상을 한 건가요? 아니면 잠깐만, 이거 30속 로로 극증이네요. 390증댐. 그러니까 기본은 30공석에 390증댐짜리였는데 어찌됐든 로로입니다. 예, 로로에다가 지증 그리고 로작. 오, 상당히 좋습니다. 79 스탯짜리 전투링, 그 다음에 베르둥고. 5고장까지 그냥 죽이겠다는 마인드기는 한데 <laughs> 극증이면 인정한다 그랬는데 극증 로로를 갖고 왔네요. 자, 극증 로로에 자 12선이고요. 장교는 한 번입니다. 결승전 저희 킹, 또 퀸이라고도 하고요. 제 크다님. 자, 순식간에 끝났는데 안 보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첫 판이야. 네, 제가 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정말 고맙다.
세요. 확실히 세긴 세요. 예. 잠시만요. 네, 오케이. 자, 장교를 하셨고요. 참교로 하셨습니다.
정말 고맙다.
따라오십시오.
생각보다 좀 안 들어간다는 그것도 있지만, 자, 이번 판은 너무 아깝다. 이번 판은 좀 갖고 와서 써야 되는데, 그죠? 괜찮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이 친구 자꾸 어디서 로로를 갖고 와서, 그죠?
따라오십시오.
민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웬만한 피통도 견디기가 힘든 게, 아, 좋아요. 이게 뭐 어찌됐든 증댐이 좀 빠지긴 하지만 로로라서 지증을 받고 또 불사에다가 오고장까지 껴서 어떻게 해서든 그냥 맞춰 죽이겠다 마인드인데,
따라오십시오.
지금 그 어레피찬 바꾸신 게 좀 잘 맞아서 들어간다면 어찌됐든 승산은 있을 거라고 저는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예, 좋아요.
이쪽입니다.
와, 진짜 방금 너무 너무 세게 들어갔다, 그죠? 2점 차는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역전. 지금 회피는 좋은데 타수도 나쁘지 않아요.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외국인을 오늘 잡아야죠. 예.
따라오십시오.
아, 민댐. 그래도 안 맞고 있어요. 한 대가 거의 40%. 자, 극증. 잼마를 잡으려고, 네, 로로 극증을 들고 온 퀸. 아, 이 친구 요즘 너무 진심이에요. 그죠? 진짜 1등을 너무나 하고 싶어 보입니다. 이거 회피로? 오케이. 자, 지금 점수가 얼마 차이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850점. 자, 1등 마돈님하고 위도우님이랑 400점 차이에요. 자, 그래도 크다님 지금 잘 싸워주고 계시거든요. 장교, 그 어레피찬 바꾸신 이후에 훨씬 우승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네, 지금도 포인트를 최대한 가져갈 수 있을 때 많이 확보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따라오십시오.
자, 맥댐 진짜 극 맥댐만 안 맞으면 됩니다. 오케이. 자, 동점 해서 역전까지. 자, 이걸로 자기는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을 했을 텐데, 자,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설마 로로크센이 퀵이라도, 아, 가능하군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그 로로크센이 나와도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나왔죠? 아, 퀵이 아니네. 그리고 이걸 장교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나 봅니다. 네.
이쪽입니다.
콜트. 네. 오케이.
따라오십시오.
정말 고맙다.
자, 예, 제 생각엔 로로가 너무 좋기는 하지만 잼마를 잡기에는 제가 테스트해본 결과 극증이 더 효율이 좋았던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로로 뭐 무시할 수는 없으니
정말 고맙다.
이쪽입니다.
끝날 때까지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줌마의 힘으로 외계인을 잡는 모습. 솔직히 너무 아깝네요. 한 점 한 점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끝피에서 딸피로 지는 거 너무 속상하죠.
정말 고맙다.
따라오십시오.
아, 크다님 첫 타가 계속 민댐이 먼저 들어가네요. 치타 맥댐이 나와야 되는데 동점 다시 원점입니다. 그래도 굉장히 잘해주고 계세요. 예. 가끔씩 그런 생각은 해요. 저도. 왜 아마존은 창에 소켓을 안 뚫어줬을까요?
따라오십시오.
너무 사기가 됐을까요? 던질 수 있는 무기라서? 우리는 가까이서밖에 안 싸웠는데 가까이서는 적용이 되게 해주지. 자, 역전했습니다. 또 역전에 역전.
고맙다.
이제 두 분 다 장교를 쓰신 상태라서 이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킹한테 넘어간 흐름이 크다님한테 넘어가면 승산이 충분히 있을 거라 봅니다. 네. 자, 그쵸. 오, 요건 깔끔하게 가져갔어요. 다시 동점.
저번에 퀸이 이제 질딘한테 잼마로 지고 이제 나는 무조건 질딘으로 할 거다, 질딘으로 나가서 우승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잼마도 충분히 이렇게 좋습니다.
따라오십시오.
로로를 가지고 나와도 할 수 있어요. 네. 아니면 그냥 크다님이 정말 정말 센 걸로. 오늘 포인트가 너무 중요한 게 우승이 300점이거든요. 이게 지금 저희 인간이, 예, 외계인 말고 인간이 다 가져가야지만 합니다.
이쪽입니다.
물론 대회는 많이 남긴 했는데 외계인이 가져가 버리면 약간 진짜 타노스하고 어벤져스급 차이가, 체급 차이가 나게 될 것 같아요. 점수에서도.
따라오십시오.
이제 비등비등하게 두 분 들어갑니다. 정말 팽팽하네요 오늘. 2등을 지금 결승에 올라왔으니까 2등을 두 번 가져가도 사실 점수가 높네요.
따라오십시오.
다음 주부터는 2 갈고 해야겠습니다. 이제 잘 들어가네. 이렇게 되면 11대 9 퀸 매치 포인트입니다. 낫으로 찍어 찍어.
따라오십시오.
첫타. 이러면 회피가 미친듯이 터지지 않는 이상 2등! 2등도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 싸우셨는데, 자, 이제 템 체크하고 바로 LLD로 또 넘어가서 결승 보겠습니다. 크다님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2400 장대막이죠. 그 다음에 거의 오르뜸, 뭐 중요한 건 다 으뜸이죠. 불사, 그리고 45스탯짜리 다뎀의 지증 베르작, 레이븐 79스탯짜리 링, 전투링, 그 다음에 로로크센 요즘에 요걸로 재미 좀 보고 있죠. 베르둥고, 그 다음에 강타장인데 9강타에 13, 13, 20 스탯이 이렇게 두 개 더블로 나와줘서 이쁘네요. 예. DB 좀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좋습니다. 선율기스, 하이로드 좋습니다. 자, 그러면 HLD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LLD 결승으로 넘어가기 전에 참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참. 요즘 지참값이 진짜 너무 올라서 냄새가 풀풀 납니다. 예. 정말 비트코인 마냥 올라가고 있어요. 자, 올지참? 올지참 맞네요. 토치하고 애니악. 오케이, 좋습니다. 네, LLD 넘어가겠습니다.